다음은 이제 켤레 복소수의 성질인데, <clears throat> 자, Z 더하기 뭐 성질들을 가만히 보면 첫 번째 Z 더하기 Z바는 실수이다 뭐 써 있어요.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놓고 보면 Z바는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고, 여기다 넣어보면은 쉽게 알 수 있어요. Z 더하기 Z바는 A 플러스 비아이랑 A 마이너스 비아이를 더하니까 이에이구나. Z 곱하기 Z바는 A 플러스 비아이하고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하니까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실수가 되는구나. 이렇게 알았죠? 시험 문제에 만약에 어떤 갑자기 어떤 복소수에 대한 성질 옳은 것을 고르시오, 아니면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 고르는 문제가 나오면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계산해서 놓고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는 거야. 복소대, 복소수에 대한 성질 같은 것들, 옳은 것을 틀린 것을 고르시오, 뭐 이런 문제들. 자, 그렇게 해서 나머지 것들을 다 해보면 됩니다. 자, 삼백이십사 번. 다음 항상 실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Z를 어떻게 한다고? A 플러스 비아이, 에이비는 실수로 정, 세팅을 합니다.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 에이비는 실수, 이렇게 세팅을 하면 돼요. 그러면 Z 더하기 Z바는 A 플러스 비아이와 A 마이너스 비아이를 더하니까 이에이가 됩니다. 에이비가 실수라고 했어요, 아까. 그러니까 이에이가 실수입니다. <clears throat> 니은 Z 곱하기 Z 바야. 그러면은 A 플러스 비아이 곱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 이거 계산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고 했지. 실수입니다. 실수. 그 다음에 디귿 Z 더하기 Z바 곱하기 Z 마이너스 Z바인데 Z 더하기 Z바는 얼마예요? 이에이지. Z 마이너스 Z바는 이비아이입니다. 곱하면 사에이비아이야. 실수가 아닙니다. 기억하고 니은은 실수였고. <clears throat> 음, 자, 그 다음에 리을을 봅시다. Z분의 일 더하기 Z바분의 일인데 이거를 어, 실제로 이렇게 더 그냥 넣어버리면 어떠니? 이거 넣어버려도 큰 무리는 없나?
실수화 시켜봐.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것도 분모 분자에다가 a 플러스 bi 곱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이에이가 됩니다. 실수네요. 지금처럼 어떤 복소수의 성질들 같은 것들 고른 것을 고르시오, 틀린 것 고르시오, 막 이런 문제 나오면 지금처럼 z는 a 플러스 bi라고 놓고 나서 문제를 접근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복소수에서 이런 것도 꼭 나와요. 옳은 것을 고르시오, 틀린 것을 고르시오. 중요합니다. 자, 켤레 복소수의 성질들, 막 이런 것들도 이제 다 뭐야? z를 a 플러스 bi라고 놓고 막 풀면 돼요. 음, 막 풀면 돼요. 삼백이십육 번. 복소수 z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z는 a 플러스 bi라고 놓는다고. 자, 일, z반은 그럼 뭐야? a 마이너스 bi라고. 자, 기역 z 곱하기 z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얘는 실수입니다. 자, 근데 양의 실수라고 했어요. 양의 실수. 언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음수가 되지 못하겠죠? 네. 그러면 얘네가 <clears throat> 영은 될 수 있냐고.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영 되겠죠? a하고 b가 영일 수 있어요? A하고 B가 모두 다 영이 돼야 되는데 A하고 B가 모두 다 영이 되면 어떻게 해? 문제에서 영이 아닌 복소수 Z라고 했지? 어, A하고 B가 영이 되면 영이 아닌 복소수 Z, Z가 영이 돼버리니까 말이 안 되죠? 네, 그래서 기역은 <clears throat> 맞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니은 Z 마이너스 Z분의 일이 순허수일 때 Z 곱하기 Z바는 일이다 그랬어요. 니은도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써요. 그러면 A 플러스 비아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A 마이너스 비아이. 문제에서는 이게 뭐야? 순허수라고 했어요. 순허수면은 일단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나눠야 될 거 아니야? 나눠봅시다. 앞에 실수 부분 A, 뒤에 건 실수 부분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A <clears throat> 플러스 B 플러스 이렇게 되는데 뒤에 거가 B로 묶어지지. 묶어서 쓰자.
이렇게 되죠? B로 묶으면. 자, 문제에서 순허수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거 이거 뭐야? 얘가 영인 거죠? 순허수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A로 묶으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영이라는 거야. 아, 그러면 우리는 A가 영이거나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됩니다. 음. 자, A가 영이면 어떻게 돼요? Z는 비아이예요? 네. 그러면은 순허수 돼? 되는 거잖아. Z가 비아이여도 Z 마이너스 Z분의 일, 비아이 마이너스 비아이분의 일. 뒤에 거 실수화 시키면 비아이 플러스 B분의 I 이렇게 되죠? 분모 분자에 I 곱해서 실수화 시키면 A가 영인데 B는 영이 아니죠? A가 영이면 B는 영이 아니지? 자동으로? A, B가 동시에 영 될 수는 없다고 그랬잖아. Z가 영이 아닌 순, 뭐야, 복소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비아이 마이너스 비아이분의 일도 얘가 뭐야? 순허수가 되네요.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일이어도 순허수가 되겠지? 네. 그러면 봐봐, 이제 Z 곱하기 Z 반인데 Z 곱하기 Z 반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그러면 A가 영일 때는 <clears throat> B가 어떤 숫자, 영이 아닌 숫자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는 거잖아. 일이 될 수도 있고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요, 요 첫 번째 A가 영인 경우에는 성립하지 않지만 두 번째 경우에는 성립하지. 그런데 항상 옳은 것을 고르는 거니까 음, 니은은 틀렸다고 봅니다. 항상 옳은 것을 골라야 되니까. 됐어요? 음. 그러니까 Z가 순허수인 경우에는 Z 곱하기 Z바가 일이 안 될 수도 있다고. A가 영인 경우에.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닌 경우에는. 자, 그 다음에 디귿 보자. Z 더하기 Z바 이에이 Z 마이너스 Z바 이비아이 사에이비아이 순허수이다. 맞아요?
맞아, 보이죠? 자, 복소수 Z는 영이 아닌 복소수 Z야. A하고 B가 동시에 영만 아니면 되지. 둘 중에 하나만 영이어도 된단 말이야. 지금 방금 니은 문제를 풀어보니까 어때? A가 영이고 B가 영이 아니어도 되잖아. A가 B가 영인데 A가 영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 에이비아이가 만약에 A랑 B 둘 중에 하나라도 영이 되면 얘는 뭐가 돼버려? 실수가 돼버리지. 문제에선 순허수라고 했지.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겁니다. 기역만 맞아요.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이것저것 추론을 해보는데 정확하게 추론을 해야 됩니다. 빈틈이 생기면 안 돼요. 중요합니다. 자, 십 번 성질의 활용. 역시 이것도 이런 것들을 외워서 한다기보다 이거를 잘 이해해 놓으면 되는 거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다 어떻게 돼? Z는 A 플러스 비아이, Z는 A 플러스 비아이로 시작하지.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시작해야 돼. 알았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삼십오 번도 Z가 복소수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은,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서 지금 요 책에 많이 나오는 거야. 꼭 나옵니다. 시험 보면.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는다. 자, 기역 Z 곱하기 Z바가 영이면, 그럼 기역부터 봐봐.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고 Z 곱하기 Z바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가 영이면 A와 B가 모두 영이어야 돼요. 그럼 Z는 영인, 음, 영이네. 기역은 맞습니다. 됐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이려면 A가 모두 영이어야 되잖아. A, B가 실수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니은 Z 더하기 Z바는 이에이가 되고, 그게 영이면 Z는 A가 영인 거잖아. 비아이야, 비아이. 순허수. 아니면 뭐 영일 수도 있겠지만 항상 영이, 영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디귿도 봐요. Z는 Z바 A 플러스 비아이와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서로 같다면 A는 넘어가서 지워지는 거고 B는 마이너스 B랑 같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B가 영인 거죠? 어? 그러면 B가 영이야? Z는 A야. 실수네요. 디귿 맞아요.
B가 영이니까 어. A가 영이어도 영이 아니어도 실수가 되는 거 맞죠? 자, 리을 Z는 마이너스 Z바이면 Z는 A 플러스 비아이인데 마이너스 Z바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네. 둘이 서로 같으면 비아이는 지워지고 이에이는 영, A는 영, Z는 비아이. 순허수이다. 얼뜻 보면 맞겠지만 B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은 있어 없어? 없죠? B가 영일 수도 있는 거잖아. 네, 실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리을은 틀렸습니다. 기역하고 디귿만 맞아요. 자, 요거, 요런 거 참 옳은 것을 고르시오 막 이런 거 잘 나오는데 항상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사고를 잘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서수단위 i의 주기성, i의 일 제곱은 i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i의 세제곱은 i의 제곱 곱하기 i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i가 되고 i의 네 제곱은 i제곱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럼 i의 오 제곱은 i의 네 제곱 곱하기 i니까 i 네 제곱 일이면 그냥 다시 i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i의 육 제곱은 i제곱하고 같고 칠 제곱은 아, 이렇게 세제곱, i의 팔 제곱은 다시 일이 되고, 그러니까 i 네 제곱이 일이고 i 팔 제곱도 일이고 i의 십이 제곱도 일이고 i의 십육 제곱도 일이고 i의 이십 제곱도 일이고, 그러니까 지수가 사의 배수면 다 일이 됩니다. i는. 됐어? 그래서 주기를 갖는다. 주기를 갖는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은 이해해 놓으면 되고, 주기를 갖는다는 성질을 가지고 패턴을 찾으면 돼요. 규칙을 찾으면 돼요. 점점점이 있는 문제들은 다 뭐다? 규칙이 있다. 규칙을 찾아라. 어, 써보면 됩니다. 기역부터 봐요. I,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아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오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아이, 플러스 팔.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계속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첫 번째 네 개를 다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 마이너스 이 아이. 두 번째 있는 요 네 개, 다섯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더해도 이 마이너스 이 아이. 계속 똑같죠? 이 마이너스 이 아이도 똑같아요. 네 개씩 더하면. 그러면 지금 총 백 개니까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총 몇 개, 몇 번 더해져요?
전체가 백 개인데 네 개씩 짝지으면 몇 쌍 나와요? 스물다섯 쌍 나오죠? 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스물다섯 번 나옵니다. 곱하기 이십오. 그럼 오십 마이너스 오십 아이 기역 맞습니다. 니은도 써보자. 니은. 처음에 i, 그 다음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은 마이너스 오 아이, 그 다음은 칠. 일, 이, 삼, 사니까 저기가 똑같습니다. 여긴 팔 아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 아이, 플러스 십일. 잠깐만, 이거 일, 삼, 오, 칠 숫자가, 숫자가 잘못됐네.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아이, 십구, 이십일 아이, 이십 플러스 이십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갑니다. 이게 총 몇 개예요? 니은도? 총 백 개지. 백 개니까 네 쌍씩 스물다섯 쌍 생길 거고, 첫 번째 줄 더해보니까 사 마이너스 사 아이, 두 번째 줄도 사 마이너스 사 아이, 세 번째 줄도 사 마이너스 사 아이 이렇게 됩니다. 사 마이너스 사 아이가 몇 번? 스물다섯 번. 니은도 맞습니다. 됐어요? 음. 자, 디귿 보면 어, 일단 분모의 실수화를 시킵니다. 첫 번째 거 분모 분자에 i 곱하니까 마이너스 i입니다. 마이너스 i. 정신 차려. 두 번째 건 뭐야? 마이너스 이. 세 번째 거는 플러스 i, 삼 아이. 네 번째 거는 플러스 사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 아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칠 아이, 플러스 팔 이렇게 가죠. 쭉 갑니다. 역시 얘도 백 개이기 때문에 요 네 개씩 스물다섯 쌍이 나오고, 첫 번째 줄 더하니까 이 플러스 이 아이, 두 번째 줄도 이 플러스 이 아이 똑같네요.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몇 번? 스물다섯 번. 오십 플러스 오십 아이. 됐어요? 복소수 끝?
남은 건
몇 개 더 남았어요?
세 개 남아요.
음. 자, 화이팅! 이거 삼백사십육 번도 일 플러스 i분의 i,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 실수화 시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의 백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는 플러스 i의 백 제곱. 백 제곱 하면 다 일이죠? <clears throat> 사의 배수 제곱이니까.
자, 그 다음에 오십삼 번도 어, 거듭제곱의 계산인데, 일단 루트 이분의 문제 보면 삼백오십삼 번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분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 제곱이 아니라 지금 백 제곱으로 나왔는데 얘를 진짜 실제로 백 제곱을 하라고 냈겠냐고? 겠냐고? 아니겠죠? 어, 규칙을 찾으라는 얘기야. 점점점이 있는 거랑 같은 거야. 백 제곱, 이백 제곱, 뭐 이천 제곱 막 우습게 내버려도 얘 규칙이 있으니까 구할 수 있다. 규칙을 찾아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일단 몇 번 해봐야 되겠지. 계산을. 계산을 몇 번 해서 규칙을 찾아내는 거야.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를 먼저 제곱을 한번 해보자. 그럼 분모가 이고 일 플러스 이아이, i제곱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약분해서 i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백 제곱은 요 제곱을 오십 제곱하면 백 제곱이니까 앞에 있는 건 i의 오십 제곱이에요. 뒤에 있는 것도 보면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이야. 그럼 분모는 이가 되고 분자는 일 마이너스 이아이 플러스 i제곱 돼서 없어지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i가 돼요. 그래서 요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i의 오십 제곱 됩니다. 자, i는 네 제곱하면 일이 된다 그랬죠? 그럼 사 제곱, 팔 제곱, 십이 제곱, 사십팔 제곱하면 일이 되는데 오십 제곱이니까 i제곱이 남지. 뒤에 것도 마이너스 i인데 오십 제곱하면 플러스가 돼버리고 똑같이 i제곱이 돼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 십오 번 음의 제곱근의 성질. 자, 여기 정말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복소수에서 일단 세 가지 유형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첫째가, 첫째가, 음, 복소수에 대한 기본 계산. 다음을 계산하시오 해가지고 뭐 한 뭐 네 개 정도, 세 개 정도 나오고 그냥 더하기 빼기 하면 그냥 쉽게 딱 맞추는 걸로 앞장에서 쉽게. 그리고 그 다음에 어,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을 고르시오. 어렵게. 그리고 요거는 한 중간 정도? 옳지 않은 것은 요런 것도, 요것도 그냥 뭐 한 십 번대에서 초반? 십 번대 초반. 거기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뭐 이렇게 충분히 낼 수 있어요. 복소수에서 충분히 많이 나오는 유형이야. 그리고 원래는 복소수의 성질을 보면, 루트 제곱근의 성질을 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에이비가 된다.
루트 a분의 루트 b는 루트 a분의 b가 된다 라고 배웠어요. a, b가 모두 양수일 때, 중학교 때. 근데 고등학교 와서는 a하고 b가 이제 음수가 되는 경우도 들어가는 거잖아. 허수를 배웠으니까. 루트 마이너스 일, i가 루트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된다. 언제? a, b가 모두 음수일 때. 그리고 루트 b분의 루트 a가 합쳐지면서 앞에 마이너스가 생긴다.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 요럴 땐 언제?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일 때. 요 경우만 제외하면 나머지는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안 생겨요. 어, 언제 생긴다고? 곱할 때는 둘 다 음수. 그리고 분수를 합칠 때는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일 때. 그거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삼백오십구 번처럼 옳지 않은 것은 계산하다 보면 헷갈린다. 그러면 i로 고쳐버려. 일 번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마이너스 구야. 그러면 분모는 루트 삼 아이. 루트 마이너스 일이 i라고 했잖아. 분자는 삼 아이 그냥 되는 거죠? i는 그냥 약분해서 없어지고 유리화시키면 루트 삼. 맞는 거네. 이렇게. 됐어요? 이 번도 보면 루트 이분의 이 아이잖아. 그러면 루트 이 하면 루트 이 아이. 어, 이 번도 맞네요. 자, 삼 번도 보면 루트 이 아이 곱하기 이 루트 이 아이 팔 아이 제곱 마이너스 팔이네요. 뭐야? 어? 사지 사? 음. 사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맞네요. 자, 오 번도 봐. 루트 마이너스 사니까 이 아이 분의 팔 약분해서 분모 분자 i 곱해서 마이너스 사 아이. 오 번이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i를 넣어서 계산, i 넣어서 바꿔버리면 이건 헷갈리지 않으니까, 알았죠? 이것도 잘 나옵니다. 복소수는 중요해요. 나오는 유형이 어차피 뻔하게 정해져 있고, 그리고 뭐 요런 것들, 뭐 육십사 번 같은 것도 뭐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어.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 네, 여기까지.